자, 이번 시간에는 Blaberfish라는 C9 jungler의 니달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 있는지 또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항상 이렇게 인베를 같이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였죠? 저기 보였어요. 그래서 창만 던져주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지금 아래쪽 시야가 없어서 여기 시야만 먹고 이제 가서 렌즈로 바꿔 오겠죠? 네, 바로 렌즈로 바꿔 와주죠. 여러분들이 조금 알았으면 하는 동선이 있는데, 옛날에는 버보드라고 하잖아요.
생성되었습니다.
뭐 블루, 두꺼비, 그 다음에 레드를 먹고 뭐 갱을 간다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요즘은 좀 바뀌었어요. 어떻게 하느냐, 요즘은 블루, 두꺼비, 늑대를 먹고 미드 갱을 한번 가요. 그 다음에 다시 위쪽 캠프를 도는 동선을 많이 선택들을 합니다. 왜냐면 블루 두꺼비 레드를 먹고 갱을 가는 것보다 블루 두꺼비 늑대를 먹고 3렙 갱을 가는 게 더 빠르고 변칙적인 갱킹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인데요. 블루에서 시작할 경우 버프 두꺼비 버프를 먹고 갱을 가는 건 이미 대부분의 플레이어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갱을 가는 타이밍에 적이 사려버린다면 동선이 꼬이고 leveling도 느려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 두꺼비 늑대를 먹고 미드 갱을 한번 갔다가 적의 플래시를 빼거나 죽이게 된다면 우리 라인은 좀 더 공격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게 됨으로써 라인 주도권을 가지고 올 수 있고, 갱을 갔다가 자연스럽게 레드로 가게 되면 동선 낭비도 없기 때문에 정말 좋은 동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아군이 라인을 밀고 있다면 갱을 가지 않고 또 풀캠프를 돌아서 성장을 해주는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동선을 사용해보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서 두꺼비한테 던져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만약 미드에서 갱각이 안 나온다, 그때는 그냥 풀캠 돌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 동선을 내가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블루에서 시작을 하면은. 그 다음에 뭐 미드가 좀 많이 밀리고 있죠. 이래서 아이고 죽었네. 이제 갱을 좀 가기는 애매하니까 그냥 이제 풀캠을 돌아주는 모습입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 라인이 좀 많이 밀려있다, 그때는 늑대 먹고 바로 여기 갱을 찌르는 거예요. 자, 그리고 Blaberfish 선수가 가장 잘하는 플레이는 적이 죽으면 무조건 카정을 친다는 것입니다. 상황을 보시면 럼블을 죽이고 바로 칼날부리에 카정을 들어가서 빼먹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릴리아를 죽이고 바로 또 카정을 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이 죽었을 때 그거를 이용해서 카정을 치는 것, 그 부분을 유심히 보시고 또 자신의 게임에 대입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용으로 바로 가네요. 지금 이제 럼블 마주쳤죠? 아마 적이 죽어가지고 용을 계속 시도를 할 것 같아요. 자, 지금도 보시면 케이틀린이 최근에 죽어있고 케이틀린이 라인으로 다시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대략 30초 정도 걸리기 때문에 럼블이 견제를 왔더라도 그냥 무시하고 bottom을 불러서 용을 챙겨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카정과 굉장히 유사하죠. 오브젝트 근처에 적이 한 명이라도 죽으면 바로 근처의 오브젝트를 또 팀원을 불러서 챙겨주는 모습, 이 모습들을 기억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죽자마자 또 카정. 항상 정글이 죽으면 무조건 카정을 가져옵니다. 무조건. 니달리는 또 기동력까지 좋기 때문에 적이 백업을 오게 되면 또 이제 벽을 넘어다니면서 적의 시간을 끌 수 있죠. 그리고 지금 top ping을 찍고 있는데 아마 이제 다이브를 하겠죠. 다이브는 어떤 식으로 볼 것 같아요? 그냥 궁 빠졌다, 그리고 피가 없다, 그러면 다이브인 거예요. 천천히 여기서 렌즈 돌려주고 좀 대기를 치겠죠. 여기서 평타 때려주고 이제 와드에 들켰으니까 와드만 좀 지워주고 평타 때려주면서 CC기 걸었을 때 이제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 다이브 각을 좀 봐주는 게 좋습니다. 그냥 물어봐요. 궁이 있냐? 궁 없다. 피가 별로 없다. 플 있든 없든 상관없어요. 그거는 우리 팀이 CC기가 있다. 그럼 CC기를 걸고 그 다음에 니달리가 창을 던져주고 그런 식으로 천천히 다이브를 하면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라이너를 죽이면 그 근처의 오브젝트는 무조건 챙겨줍니다. 정말 정석이라고 할 수 있죠. 라인을 먼저 죽여놓고 라이너를 죽인 다음에 그 근처의 오브젝트를 챙길 수 있으면 챙겨주고, 그 다음에 정글러가 죽었으면 바로 카정 쳐주고, 그 다음에 각이 나오면 바로 다이브. 자, 이거는 왜 다이브를 갈 것 같아요? 전령을 풀어주고 확정 CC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볼리가 확정 CC기를 걸어주면 거기에 니달리 창까지 맞추고 거기서 들어가게 되면 무조건 다이브가 가능하죠. 왜냐면 렙차도 좀 나고 있고 레벨 7이죠. 이제 다이브를 할 겁니다. CC기를 먼저 걸고 거기다가 창을 던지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이브를 좀 많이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만약 우리 둘 다 CC기가 없다 그러면은 웬만하면 풀피 다이브는 조금 위험하죠. 그래서 니달리랑 잘 맞는 거는 레넥톤, 뭐 볼리베어 이런 확정 CC기가 있는 게 좋아요. 뭐 트페도 괜찮죠. 그러니까 CC기 있는 챔프가 팀에 있으면 정말 잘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돈이 한 2,700원이 있네요. 그래서 이제 집 가서 어떤 템을 사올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카엘을 갔어요. 이게 아마 릴리아랑 레오나가 CC기가 있어서 미카엘을 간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이 CC기가 많으면 뭐 잘 컸으면 뭐 미카엘 가도 상관없긴 하죠. 이런 템트리가 있다는 거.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AP챔이 좀 많으니까 이게 뭐 마법 저항력도 올려주죠.
학살 중
나쁘지 않은 판단 같습니다. 이게 본인은 못 푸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군한테만 걸 수 있는 걸로 아는데, 어? 뭐야? 본인한테도 되네요? 처음 알았어. 뭐야? 여러분들 미카엘 괜찮을 것 같아요. 미카엘 릴리아나 뭐 CC기 좀 많으면 미카엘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네요. 충격. 저 몰랐습니다. 롤 10년 하면서. 그리고 항상 우리 오브젝트 챙겨주고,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12분 되면은 또 이제 정글몹 나올 때죠. 1분 29초, 그 다음에 6분 40초, 뭐 11분 12분 때 버프가 나오죠. 정말 정석입니다. 정석. 정말 잘하네요. 자, 이제 다이브를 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천천히 창 던져주고 CC기를 맞췄을 때 던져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할 거 없으니까 또 정글을 돌아주겠죠. 좋습니다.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정글 다 돌아주고, 그 다음에 집 가는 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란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글 또 계속 돌아주고.
자, 용을 계속해서 쳐요. 그리고 견제를 해주죠, 창으로. 아마 이제 이용부터는 적도 주기 싫어가지고 이러는 것 같습니다. 조심해야겠죠, 여기서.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창 던져주고 CC가 걸린 쪽으로 창을 던져주고 여기서 미카엘, 이제 썼네요, 미카엘. 여기서 이제 차례차례 죽여주는 거죠. 좋습니다. 나이스.
마무리.
여기서 헤르메스랑 추적자 팔목보호대 조냐를 갔네요. 여기서는 이제 시야 플레이보다는 이제 아이템과 니달리가 CC가 걸린 챔프에게 창을 정확하게 던지는 모습, 침착하게 그냥 앞에 있는 사람한테 던지는 게 아니라 우리 팀이 CC기를 건 챔프한테 창을 정확하게 던지는 모습들을 이번 판에는 좀 보시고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급하지 않고 항상 이제 라칸이 띄워주거나 뭐 볼리가 CC를 걸었다거나 그런 챔프 위주로 창을 맞춰주는 모습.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카전 계속 쳐주고. 와, 정글끼리 거의 3000골드 차이가 나네요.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짜 큰 건데 CS가 같은데도 불구하고 미카엘도 있고 뭐 성배도 있겠다. 되게 과감하게 미는 모습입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창 짤짤이 바로 들어가지고, 와, 천천히 앞라인부터. 자, 이제 CC가 걸리면 또 미카엘을 아군에게 걸어줄 수 있으니까 생존력도 되게 이제 올라가고 굉장히 가볼만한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빨강 팀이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먹고 바로 이제 또 용으로 달리겠죠? 적은 창 짤짤이 계속 날려주고 먼저 진입은 하지 않아요. 여기서 또 시시기 건챔프 상대로 창 던져주고 바로 미카엘로 풀어주네요. 와, 나이스. 아, 미카엘이 진짜 좋네요. 릴리아 상대로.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밴시나 이런 것보다 그냥 미카엘 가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은 또 유튜버 분인 것 같은데, 케인 하시는 분.
게임을 종료했습니다.